우리나라는 1953년 6.25 전쟁이 끝난 뒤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그랬던 대한민국을 단 50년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으로 끌어올린 것을 두고 한강의 기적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요. 그 기적을 만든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떠올려보면 반도체나 자동차 산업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거슬러 기적이 시작된 때로 돌아가게 되면 그 출발점에는 섬유산업이 있었습니다. 최근 섬유산업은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의 그늘에 가려진 측면이 있었지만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OLED 전자섬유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면서 다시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의 근대 섬유산업은 6.25 전쟁이 끝난 직후 극도의 물자 부족에 시달리던 시기에 탄생했습니다. 삼성그룹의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 또한 섬유산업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섬유는 밀가루, 설탕과 더불어 그가 강조했던 300공업 중 하나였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1954년 9월 제일모직을 설립하며 대한민국 섬유산업의 발전을 이끌었고 제일모직의 성공을 바탕으로 지금의 삼성전자가 탄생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섬유산업은 1960년대 들어 고도성장기에 진입하면서 대한민국을 최빈국 반열에서 구출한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덕분에 섬유 제품은 대한민국의 주력 수출 상품이 됐는데요. 1967년 겨우 640달러에 불과했던 한국의 의류 수출액은 1980년 27억 달러까지 올라서면서 13년 동안 무려 420만 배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 이후 인건비 상승과 중화학공업 발달로 인해 섬유산업의 입지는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자료에 따르면 2019년 기준 우리나라 제조업에서 섬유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10.2%인 것으로 나타났고 섬유 패션 산업이 창출하는 부가가치는 약 15조 3천억 원으로 전체 제조업에서 만들어진 부가가치 557조 원 대비 약 2.7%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섬유산업의 입지가 과거에 비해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섬유 소재 부문 세계 7위 수출국으로서 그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데요. 특히 섬유 소재는 각종 첨단 산업의 재료가 되는 것은 물론 우리 몸과 직접 맞닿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새로운 소재 개발에 전 세계가 몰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섬유 소재 분야에서 가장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것은 스판덱스인데요. 스판덱스는 옷감의 원료로 주로 사용되는 합성 인조 섬유로 고무처럼 탄성이 높아 신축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신체 활동을 더욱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 헬스케어 소재부터 청바지까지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1분기 스판덱스 가격이 3개월 만에 70% 가까이 폭등하면서 막대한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제품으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한국의 대표 섬유 소재 기업인 효성 TNC는 스판덱스 점유율 세계 1위 기업으로 단 반년 만에 주가가 394%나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시 부각받는 한국의 섬유산업이 다시 한번 날아오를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기술이 섬유산업에 적용된 건데요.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는 지난 5월 12일 전기 및 전자공학부 최경철 교수 연구팀이 세계 최초로 OLED 전자섬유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이미 지난 2019년 옷감에 넣을 수 있는 섬유형 트랜지스터 개발에 성공하며 세탁기에 넣고 돌릴 수도 있는 전자섬유를 개발한 바 있는데요. 전자섬유는 미래 성장동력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옷감을 뜻하는 textile과 전자를 뜻하는 electronics의 합성어 textronics로 불립니다. 전자섬유는 패션 요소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나 안전 강화 같은 기능성 측면이 뛰어나기 때문에 세계 각국이 앞다투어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러나 기존 기술은 전류 효율이 낮아서 전자섬유를 디스플레이 소재로 활용하기 어려웠는데요. 하지만 최경철 교수 연구팀은 직경이 불과 300마이크로미터에 불과한 원통형 섬유 구조에 적합한 고효율 인광 OLED 소자 구조를 설계하면서 디스플레이용 평면 OLED 소자와 맞먹을 정도의 OLED 전자섬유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기존 기술의 단점이었던 전류 효율을 5배나 끌어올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국은 지난 2016년 텍스트로닉스 원천기술 개발을 위해 MIT에 3억 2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아직 열리지 않은 기회의 문을 열기 위해 전 세계에 걸친 기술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우리나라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OLED 전자섬유를 개발한 것을 계기로 미래 첨단 산업으로 다시 태어나는 섬유 산업의 부흥을 우리나라가 주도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